비누야 시참 가자 물결표 물결표 물결.
아 그래요. 시참 가자. 오늘 시참 뭐 할 거냐면은 동굴에 다 떨어지는 거야. 백 명이 동굴에 싹 다 떨어지는 거지. 그리고 나서 동굴에서 오늘 끝을 보자. 나 일 등 할 때까지 하고 방송 마무리하는 걸로. 내가 일 등 해야 오늘 방송 끝난다. 알았어? 비누 형 왜 이렇게 늙었어? 안 늙었어요. 무슨 소리? 안 늙었어. 아, 왜 무슨 소리예요? 누가 들으면은 아 오해하겠네. 동굴로 백 명 떨어지면은 아이패드가 버틸지 안 버틸지도 궁금하고 서버가 버틸지 안 버틸지도 야 궁금하다. 님들 다 내가 얘기했다. 동굴로 떨어지세요. 보급 동굴로 모이세요. 보급 동굴 위치 모르시는 분들은 얼마 전에 올린 제 컨텐츠를 보고 오시면 됩니다.
형은 왜, 이응, 도대체 왜, 살이 안 빠져.
<laughs> 아, 살 빠졌어. 삼 킬로그램. 아, 벌써 차 소리 들려. 와, 개빠르네. 벌써 차 가지고 간단 말이야? 가자. 일바 따로 동굴로 간다. 어, 안녕. 나 먼저 갈게. 천천히 와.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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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동굴 입성. 됐어. 보급 어딨어? 보급상자 어딨냐? 아, 저기 있구나. 안녕 친구야. 아! 그 길리 슈트 일부러 안 입은 건데 내가. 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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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왔다. 오케이. 총알 총알 총알. 오, 이럴 때는 베릴 들자. 어그야 베릴 들자. 이쪽으로 오는 애들 있냐? 야, 누가 차로 한쪽을 막아버려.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안 할 거야. 뭘 벽, 벽을 왜 치? 어어 뭐야, 왜 사배율이 왜 껴져 있어? 아, 사배율 버려 임마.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애들 다 이쪽. 어, 여기 있는데 나 여기 있었는데 이거 오는 소리 들리는데.
거기 누구 있습니까?
안녕? 안녕? 야, 나 이거 일 등 한 방에 가는 각, 각이냐 이거 지금? 아, 터졌으니까 쫄아서 못 오겠지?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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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야야, 누가 얘 좀 정리해줘. 어, 또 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거 쫄아가지고 튀어나오겠지? 연막 연막인데 연막인데 연막이었는데 연막이었는데 낚였대요. 연막에 낚이는 당신, 음, 끝까지 확인하셨어야죠. 야, 자기장 이제 슬슬 오는데 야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는 거다. 야, 근데 아직도 사십 명이나 남아있어? 님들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야, 설마 도구, 보, 보급동굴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냐? 나 잡으려고? 설마. 아, 진짜. 아, 어어어, 어, 이거 죽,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와, 뒤질 뻔했다.
천원 감.
오, 야, 저 그로자 소린데? 도망가자. 어, 뭐야? 오, 사방이 적이구만. 사방이 적이야. 오, 이거 뭐야 이분 아이템 왜 이렇게 좋아 너? 뭐야, 어딜 갔다 온 거야 대체? 자, 이제 여기 밖을 나가야 되는데 아, 여기를 어떻게 나가지? <laughs> 나가면 죽음밖에 없는 거 아니야? 나 나가면 바로 죽는 거 아님? 아니겠지? 아, 이거 벌써 시체 두 덩이. 차 있다. 이거 차 타고 도망가면 되는 각이냐?
어? 이렇게 쉽게 된다고? 어, 이렇게 쉽게 된다고? 이게 이렇게 쉽게 된다고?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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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쉽게 된다고? 이, 이게 이렇게 쉽게 돼? <laughs> 들어가야지. 그러면 지금 자기장 밖에서 들어오는 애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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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자. 어, 뭐 싸워서 못 이겨. 자신 없어. 그냥 빠지자. 어, 여기서 하필 또 누군가를 만나네요. 안녕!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어디였냐 아까? 저쪽 있다. 짠짠짠 짜라자라자자자 따자자 자자 자자.
십이 초 후.
아따. 어 뭐야? 어 잡았다. <laughs> 어 잡았네. 어 잡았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았네. 이, 이걸? 머리카락 왜 저래요? <laughs> 아 왜 저러긴요. 그냥 멋부린 겁니다. 왜요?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아 저 정복자인데 듣보자 비누한테 죽음. 여러분 게임에서는 계급 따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넌 죽고 난 살아. 이게 바로 이제 배틀그라운드의 묘미죠. 으, 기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이번 역은 기름 기름이 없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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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야 어디야? 야 어디야?
이지시건 베어 탭 키셨네요.
여기 왜 있어?
물결표 물결.
오오오오오오 망했다 씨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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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어이씨. 아, 아 맞았어. 아 망했다 망했다 이거. 아 터진다 이거 터진다 터진다. 아니 왜 여기 와 있어? 아니 이제 와야지. 아니 동굴에서 이제 와야지. 어떻게 이게 벌써 여기 와 있냐고. 이게 말이 돼?
전환 원 천원.
역시 이렇게 일 등 하면은, 이렇게 빨리 일 등 하면은 재미없죠. 예, 역시 여러분들이 방송을 하십니다. 예. 아 역시 방송을 하시는 분들이라니까. 예, 여러분 정말 대단해요. 야 동굴 가기 전까지는 싸우지 마라. 동굴 가기 전까지 서로 싸우는 거 아니다. 어, 두 명이다. 아, 아 총알 없다. 야 이거 왜 차, 차끼리 왜 써? 오, 노노노노노. 아 제발, 아 제발, 아! 아, 떡배 더럽게 안 맞아, 씨. 오! 아, 좀 봐줘야. 아, 아, 총 하나만 구하자. 아, 총 하나만 구하자, 제발. 아, 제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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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야, 주먹kill. 오케이, 주먹으로 일 킬. 아이씨, 주먹으로 일 킬. 좋았어. 죽방 날렸어. 됐어. 이렇게 하나하나씩 조금씩 성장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게임을 어떻게 처음부터 잘합니까?
왜 이러는 걸까요?
막 try 가겠습니다. 막판 하자. 그래. 이번 try 해가지고 안 된다 하면은 내가 딱 접을게. 유튜브가 언제 나옴? <laughs> 내가 일 등 하면 나올 건데. 아 미치겠네. 아 제발 님들아. 아 오늘 차를 차복이 없다. 차복이 없어. 차복이. 누구냐?
안녕하시오.
야 나도 태워줘. 가자. 가 빨리. 빨리 가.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운전 똑바로 안 해 빨리? 어디 가냐? 동굴로 가. 동굴로. 뭐지? 나한테 운전대를 주는데? 야 우리가 일 등으로 갈 수 있을 것 같... 우리는 이미 늦은 것인가? 우리 운명의 공동, 공동체다. 야야야야. 아니 지금 내리면 어떡해. 천천히 내려야지. 위험한데. 야 연막탄부터 깔아. 알았지?
아이고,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 연막탄부터 깔라고. 얘들아. 아, 그냥 닥치고 있어야겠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안녕? 야, 우리 무기 없잖아. 무기 없잖아. 아, 무기 없는 사람들끼리 힘을 합쳐야지. 에헤, 무기 없는 사람들끼리 힘 합쳐야지. 에이, 진짜 센스 없긴. 아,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렇게 된 거 이렇게 하자. 봐봐. 가질 수 없다면 잿더미로 만들라 그랬어. 야, 차 안 터지냐 이거? 오케이. 오, 헤드샷. 네, 감사합니다. 쟤네 일로 못 나오게 차로 막아버리자. 오케이! 아, 제가 있었어요. 지성염. 아이템은 잘 쓸게요. 아이, 아이템이 그렇게 좋진 않으셨네. 내가 제대로 잘 가둬놨네. 일단 전술이 먹혔던 거야. 이분 아이템 왜 이래? 이분이었나 보네. 그러네. 보급 먹은 사람이네, 이 사람이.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연막탄에 낚이는 당신. 야, 권총 하나로 다 여기까지 왔다. 대단한 거 아니냐, 이 정도면은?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 벗어나야 돼, 이제. 아, 나 계속 맞추는데 왜 이렇게 안 죽냐? 엠케이 정도면은 죽을 때 됐는데? 빠지는 척 하면서. 오케이. 어우, 엄마랑 치킨 먹자님 왜 이렇게 잘하세요? 강적이었다. 아, 동굴 일 등 했어. 내가 동굴 일 등 한 거네. 그 전에 그네 그러네. 동굴 재패했네 내가. 이제 가자. 아, 이제 기분 좋게 안전구역으로 이동하자. 아, 빡셌다. 보셨죠? 이게 바로 클래스. 아직 죽지 않았어. 아직 죽지 않았다고. 어? 아직 팔팔합니다. 아직 이십 대 십 대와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예, 뭐, 예, 현피는 힘들고요. <laughs> 예, 싸워서 게임에서 이길 수 있어요. 아, 저 꿀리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이제 나가죠. 비누님이 일 등 하면 시참 바로 끄실 텐데. 싫은데요. 이번에, 이번에 내가 죽어도 그냥 끌 건데요. <laughs>
마서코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엄매 마서코님 만원원이요? 짠짜라짜라짠 짠짠짜라라라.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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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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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마서코님 후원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어우, 뭐 잠깐 뭐야? 마사코님 십만 원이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죽어가지고 기분은 나쁘, 아니 막 약간 기분 나빠지려고 했는데 후원이 들어오니까 어 순간 내절 왔어, 내절. <laughs> 이걸 좋아해야 될지 나빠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후원 십만 원 감사합니다.
게임 탐방 티비님 후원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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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여러분 혹시 엄카 아니죠? 엄카 아니지? 엄, 엄카 아니죠? 아니 게임타운 이십만 원이요? 이, 이거 먹고 힘내라고? 힘낼게요! 아, 아 이거는 너무 너무 좀 부끄럽다. 이, 이 리액션은 너무 부끄러웠다. 하지 말았어야 될 리액션이었는데. 야, 이십만 원! 아, 게임탐방티비님 노래 한 번 더 틀어드려야 돼 이거는. 아, 이십만 원은 너무나도 thank you very much 감사. 아주 사랑이 넘치는 예 비누TV 이렇게 된 거.
마후원 십만 원 감사합니다.
잠깐, 워워워워 워워워 침착해 침착해. 아니 여러분들, 아 이렇게 십만 원 이십만 원씩 하고 그러세요. 아, 요번에 유튜브 그 뭐야 후원에 대한 규정이 강화돼가지고 이제 환불이 안 돼. 그래도 감사합니다.
게임 탐방 티비님 후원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참. 이제 그만해!
더 받아라.
후원하지 마! 아니 왜 그래요? 아니 게임탕마님도 그렇고, 아니 마스코님도 왜 그 둘이서 자꾸 돈을 얼마를 쓰는.
마석호님 후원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잠깐 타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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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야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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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 이거 부서 부, 불안, 불안한데? 안돼, 엄카 아니야 이거? 이거 봐, 채팅 지금 나오잖아. 마사코님 어린이십니다. 마사코님, 마사코님 혹시 이거 보고 계시면은 빨리 엄마한테 얘기해. 알았지? 엄마한테 빨리 얘기해. 엄마 이거 결제했는데 이거 어떡해? 환불을 취소해. 빨리 해. <laughs>